피디님 요새 다이어트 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요즘 저도 다이어트를 좀 슬슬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이번에 제가 진짜 대박인 걸 찾았거든요.
뭐예요?
뭐냐면 바로 이건데요. 이게 팜밀리 바이오에서 나온 디데이 리듬이라는 건데 사 세대 다이어터 비타민이라고 해서 단순한 다이어트 보조제가 아니라 호르몬 리듬을 안정시켜서 균형을 되찾는 방식인 호르몬 균형 다이어트를 도와주는 거래요. 어, 여러분들 그 이노시톨이나 브로멜라인 라인 많이 들어보셨죠? 보통 호르몬 다이어트 할 때 단독으로 자주 들어가는 성분인데 이 디데이 리듬에는 이노시톨이랑 브로멜라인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다가 커큐민까지 들어가 있대요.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간 건 국내 유일에다가 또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오, 근데 이노시톨이랑 브로멜라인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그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피디님이 아직 다이어트에 진심은 아니네요. 제가 다이어트에 좀 진심이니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노시톨 이 종이 사십 대 일로 배합돼 있는데 이 배합이 호르몬 안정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다낭성 난소나 생리불순, 그리고 갑상선 불균형 케어 등등 호르몬을 안정시켜주는 몸의 시계추 역할을 해주는 거고요. 브로멜라인이나 커큐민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서 지방을 청소해주는 청소부 같은 역할이라고 해요. 그래서 몸속에 있는 염증 지방을 녹이고 배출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 셋이 만나면 호르몬 안정, 염증 제거, 그리고 체질 리셋까지 이 삼 단 콤보가 딱 되는 거죠. 원래 호르몬이 불균형하면 염증이 좀 생기고 그러면 또 호르몬이 무너지는 게 반복되면서 살이 찌는 건데 이 디데이 리듬이 염증 루프를 딱 끊어주니까 살찌는 체질이 개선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뱃살이나 붓기도 관리가 되고 체중까지 관리가 된다고 하는 거죠.
맛은 어때요?
저도 아직 안 먹어봐가지고 한번 먹어볼까 하는데 이게 아침 공복에 먹어야 흡수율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색깔을 좀 보면 노랑노랑한데 일단 딱 노래서 비타민C 같은데 오늘 옷이랑 색깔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약간 상큼한 파인애플 맛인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타민C보다 더 맛있고 얼음물, 물 같은 데 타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마침 여기다 얼음물이 있으니까 어, 이거 진짜 맛있다. 되게 상큼한데? 아니요.
어, 색깔 되게 예쁘다. 한번 마셔볼게요. 되게 빨리 녹네요, 물에. 찬물인데도. 어, 상큼해요. 상큼하고 왜 요즘 그 레몬 워터 다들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이게 아침 공복에 레몬 워터 마시듯이 마시면 딱일 것 같아요. 맛있는데?
근데 그런 거 보통 약맛 나지 않아요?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약맛은 아예 안 나고 그냥 너무 맛있어요, 사실. 그래서 약간 매 끼니마다 좀 먹을 수 있는 맛? 먹고 싶은 맛? 원래 염증 살이 운동이나 식단으로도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매일 아침 공복에 이 디데이 리듬 하나씩 먹으면 염증 살도 빠지고 또 호르몬 안정화에 체중 관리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이거 이제 제 루틴이 좀 될 것 같아요. 네, 요즘 여러분 다이어트 잘 되시나요?
나는 어머 다이어트 너무 잘 돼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 아직까지 못 봤네.
음, 맞아.
정말 우리 열심히 운동도 하고 식단 조절도 하고 하는데 왜 이렇게 다이어트는 항상 힘들까요?
저는 뭔가 붓기가 안 빠지는 느낌이에요. 뭔가 피곤해서 이게 그런가?
음.
음, 그게 그냥 살이 안 빠지고 피곤해서라기보다는 그 호르몬 균형이 틀어져서 그렇다고 해요. 그럴 때 호르몬 균형 다이어트를 하면 좋다고 하는데 짜잔! 요건 디데이 리듬이라는 건데 요즘 약국에서 품절 대란이라고 해요.
오.
약간 호르몬 균형 다이어트라고 하면 이노시톨이나 아니면 브로멜라인으로 하는 그거인가요?
네, 근데 보통은 그 성분 중 하나만 들어있는데 이 디데이 리듬은 이노시톨, 브로멜라인, 거기에다가 커큐민까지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간 국내 최초이자 유일 사 세대 다이어트 비타민 제품이라고 해요.
와, 대박인데요? 우리가 이거 전문 단어를 쓰니까 되게 전문가 같은 <laughs> 느낌이
네.
오, 어렵다 어렵다.
드는데 이 이노시톨은 호르몬 안정에 좋다고 하던데 맞나요?
네, 맞아요. 이 이노시톨은 쉽게 말하면 시계추처럼 흐트러진 호르몬의 중심을 딱 잡아주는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디데이 리듬에는 이 이노시톨 이 종이 안정적인 배합 사십 대 일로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주변에 갑상선 문제를 겪는 분들이 많아서 사실 걱정이었는데 저도 좀 챙겨 먹어야겠네요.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나 생리불순 있는 분들한테도 딱이겠어요.
그쵸. 거기다가 이 브로멜라인이랑 커큐민 조합이 청소부 역할을 해서 몸속 염증 지방을 녹이고 배출해준다고 해요. 그게 염증 루프를 딱 끊어서 살찌는 체질도 개선해주는 데다가 뱃살 그리고 붓기에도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붓기뿐만 아니라 체중 관리에 호르몬 안정화까지 해주는 거잖아요. 헉, 대박인데요?
채연 씨가 약국 품절 대란 나게 한몫하시는 거 알죠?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약 맛은 안 나나요?
네, 이 디데이 리듬이 비타민 C처럼 노란색 가루 형태거든요. 음. 근데 비타민 C보다 훨씬 맛있고 상큼한 파인애플 맛이더라고요.
아, 이렇게 좋은데 맛까지 좋다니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언제 먹으면 좋죠?
안에 비타민 B군도 있어서 아침 공복에 먹으면 흡수율도 높아지고 또 대사나 신경 안정 효과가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와, 비타민 B까지 있으면 그럼 완전 다이어트 비타민인데요? 이게 디데이 리듬을 인정해줘야겠네요.
팜밀리 바이오의 디데이 리듬으로 맛있고 쉬운 다이어트 바로 시작해보세요.